겁을 내놔, 볼트헌터. 지옥 끝까지라도 따를 테다.
야, 이걸 또, 또 따라왔어? 징어네 징어다.
멜리완 놈들이야. 좋아, 카페인의 위력을 제대로 보여주자고.
어딜 때려야 될까? 음.
아무래도 내가 직접 나서야겠군. 시작해보자고, 볼트헌터.
보스 온다! 야, 얘야? 지휘관. 어, 야, 잡몹이 없나? 나이스. 잘 가시구연.
내가 정말 너무나 아끼는 놈이었다고.
야, 뭐 템을 저것밖에 안 주냐? 별거 아닌 놈이었잖아.
잘했어, 볼트헌터. 이제 와서 멋진 보상을 즐기라고.
보상이요. 뭘 줄 건데?
정말 고마워, 볼트헌터.
돈 말고 다른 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잃었던 이
이런 씨.
한 모금조차 우리가 버틸 힘이 되어줄 거야. 적어도 내일 아침까지는.
<clears throat>
부탁 하나만 들어주겠어? 커피를 확보했으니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식량이야. 얼마 전에 멜리완이 다이너스티 다이너를 인수했어. 전까지만 해도 우리에게 식량을 제공하던 곳이거든. 부를 찾아가서 음식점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줘.
음식점을 또 털어야 되네 그러면. 불을 찾아가라 했고 여기. 아, 빠른 이동이 되나 혹시? 빠른 이동이 되면 좋겠는데 안 되네.
그리고 이건 사적인 건데 루의 대장이라는 멜리완 녀석 때문에 골치 아파 죽겠어. 아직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는데 햄버거에 환장한 놈이라고 들었어.
로렐라이의 부탁으로 왔어.
부, 나야. 기지에 굶주린 사람들이 넘쳐나고 있어.
햄버거에 환장한 놈이면 햄버거 파는데 어디 있을 거 아니야.
알아들어?
알았어, 로렐라이. 알았다고. 그래. 저 멜리완 놈들이 내 식당을 이용해 자기 병사들을 먹이고 있어. 놈들을 막아. 어서 가서 전부 처치해. 멜리완이 나타났을 때 난 내 아파트에 바리케이드를 쳤어. 전쟁이 끝날 때까지 나가지 않을 거야. 듣고 있어? 그런데 너 말이야, 너라면 내가 식당을 운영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도 원격으로 일을 볼 수 있거든.
쟤네들이야?
안녕 자기. 난 목시라고 해. 부탁이 하나 있어. 칼립소 쌍둥이는 관종이잖아. 그러니 놈들의 방송탑을 역으로 활용하여 관심을 빼앗는 게 어때?
음식점 주변에서 멜리완 놈들을 모조리 처치해야 해.
이게 총알이 터지는 게 혹시 내 건가? 응, 안 죽어.
여전히 멜리완이 보여. 놈들을 제거해. 좋아. 드디어 내가 좋아하는 걸 다시 만들 수 있겠군. 햄버거 말이야. 햄버거는 내 삶의 전부라고.
햄버거가 맛있는 건 알고 있어.
자, 가서 음식점을 재가동해보자고.
저 햄버거 만들면 여기 지휘관 오겠는데? 지휘관 이제 그 누군지 오겠는데?
좋아, 도착했어. 새로운 햄버거를 만들어볼까? 버튼을 눌러서 저 큰 햄버거를 디지털화해. 그래!
뭔, 어.
오류, 버거에 대한 육류 데이터 부족.
젠장! 고기 샘플이 부족해. 고기 샘플이 없으면 다이너스티 햄버거를 디지털화할 수 없다고.
이야, 씨, 고기까지 갖고 와야 돼, 내가?
좋아, 내 비밀 재료인 레치 고기를 좀 갖다 줘야겠어.
그건 먹을 수 있기나 한 거야?
날 믿으란 말이야. 조금 역겹게 들리지만 햄버거에 넣으면 육즙이 넘쳐나. 쓰레기 구덩이에 레치 소굴이 있어. 가서 잡아와.
야,
자, 우선 저 레치 애벌레를 짓밟아버려. 그러면 어미 레치가 화를 내면 나오겠지. 커다란 레치 스테이크 재료를 얻을 방법이야.
요거를 밟으란 얘기지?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도는군.
새끼가 아니라 애벌레를 밟으라 그래, 밟으라 그랬으니까.
잘했어! 이번에는 큰 놈이야!
어디요? 원매.
그래!
빨리 컷!
이제 저 징그럽지만 육즙 넘치는 커다란 고기를 챙겨! 가지고 내게 돌아와.
아, 레치 땐 또 뭐니? 아우 징그러 그냥. 범 누가 기분 좋다고 한 거야? 너가 그랬니? 저 얘가 아닌데?
고기를 디지스캐너에 넣어. 바로 시작해보자고!
스캐너가 어디야? 이거야. 아, 이빨이 이빨이 나 있는데?
좋아! 새로운 햄버거가 탄생했어. 하하! 좋아! 이제 햄버거를 굶주린 사람들에게 전해줄 배달 로봇이 필요해. 그 버튼을 눌러.
버튼이 어디?
햄버거 로봇! 반갑구나! 하이파이브!
안 됩니다. 최우선 명령. 햄버거를 멜리완의 아처 로엘 대장에게 전달하라.
뭐? 당장 쫓아가! 로렐라이, 햄버거 로봇이 음식을 네가 말한 로의 대장이란 작자에게 배달하려고 해!
아, 이거 따라가면 되잖아 그러면.
뭐? 정말? 볼트헌터 로봇을 쫓아가. 멜리완 놈을 끝장낼 기회야.
나이스. 위로 가까운 데 있는 거 아니야?
적대 지역입니다. 경로를 변경합니다.
그냥 가. 어, 어디 갔니?
햄버거 로봇은 전투용이 아니라서 지금 잔뜩 겁을 먹었어. 녀석이 다시 움직일 수 있게 멜리완을 처치해!
적지역 정리 완료. 계속 진행합니다.
계속 진행합니다. <clears throat>
적대 지역입니다.
어디?
경로를 변경합니다.
어디?
멜리완이 더 있어. 햄버거 로봇이 다시 작동할 수 있게 놈들을 처치해!
아니 햄버거를 갖다 주는데 공격은 왜 하는 거야 대체? 뭐야 이것도.
근데 죽으면서 조금 어, 아파라 씨.
계속 진행합니다.
계속 진행합니다.
아처 로엘 대장에게 햄버거 배달이 왔습니다.
지금이야! 저 개자식을 처치해!
어디 있는데요?
그건 없다.
아, 요거야.
이게.
까뜨! 템 나오는 꼬라지 마라. 왜 이러니?
잘했어, 볼트헌터. 아주 중요한 목표물이었어.
로렐라이, 멜리완이 햄버거 로봇을 통제하지 못하도록 하려면 시간이 조금 걸리니 얘는 폐기하는 것이 나을 것 같아.
얘네는 보스가 아닌가? 음.
잘가, 햄버거 로봇. 볼트헌터, 그동안 나 대신 로렐라이에게 버거를 갖다 줄 수 있겠어?
싫은데요? 내가 뭐 니네 셔틀이냐? 개색.
좋아, 일일 보고를 시작한다. 주제는 우리 팀의 팔십 퍼센트가 최소 경상을 입었다는 거지. 멜리안의 속성 공격은 강력해. 하지만 식량은 괜찮아. 스카이맨이 라면 스프 한 박스를 발견했거든.
로렐라이, 갓 만든 버거를 대량으로 보내려고 해. 햄버거 로봇을 다시 프로그래밍할 시간이 필요해. 프로그래밍이 끝나면 돌아올게.
정말 고마워, 부. 계속 보내. 아직 배고픈 사람이 많아.
오, 박스. 가만히 있어봐라. 뭐가 나왔을까? 아, 이것도 재장전 없는 거네. 뒤에 또 뭐 있을 줄 알았는데 없다. <clears throat> 근데 갖다 주기만 하면 되나? 빠른 이동으로 날아가면 되겠지? 오케이.
옛다 이놈아.
로에 대장을 처치하다니 대단했어, 볼트헌터. 버거에 환장한 개자식 때문에 짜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거든. 하지만 이제 죽었으니 됐어. 정말 잘했어. 지난번 커피에 이어서 이번엔 햄버거로군. 문명을 위한 초석이야. 모두가 한 조각씩 도시를 재건하고 있어. 도와줘서 고마워.
이게 총이 도중에 터지는 게 있던데 어떻게 터지는 거지? 어... 터지는 게 이 무기가 아닌가? 이게 아니면 내 펫이 쓰는 스킬일 건데? 어, 근데 얘는 장전이 안 돼요. 재장전이 안 되는 총이라 어... 보면 뭐가 있을 건데? 스나이프, 라이플과 쇼크 노바, 유도 쇼크 오브. 이거는 그 파란색 동그라미 날아가는 거고. 죽었을 때 터지는 게 있던데 그게 뭐지? 뭔 기준으로 터진 건지 모르겠네. 그것만 알아도. 어, 저 팔아버리면 되고. 저 퀘스트 다음. 어, 건물로 가기. 좀 세진 다음에 메인을 밀러 가죠? 좀 수월하게 밀기 위해서 너 뭐, 지도 봐야 돼. 어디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데? 응? 어디로 가라고? 생추어리로 가서 다른 행성으로 가야 되나 본데 저거는? 일단 여기서 할 수 있는 걸로 퀘스트를 잡고 저기 있네? 그러면 차 소환하고 가자.
가격, 입지, 총, 물론이야. 속도 당연하지.
당연하지. <laughs> 어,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가만히 있어보소. 어, 저기네? 아까 가려다가 말았던 데네. 들어가면 개싸움 날 것 같다고 했던데. 나 돈이 얼마 있니? 오? 뭐야? 오만 원 있네? 여기도 차 소환할 수 있고. 일단 이 총은 아니야. 어, 아닌데 터지는데? 아, 얘네 혹시 죽으면서 나오는 그냥 뭐 효과 같은 건가?
죽을 준비는 잘하고 왔나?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다고. 뭐야, 어디야? 아파. 왔다, 아프다. 일로 와봐. 너 내려. 내려 이씨.
내겐 피가 없으니 얼고 따라가게.
뭐야 방금 전기. 이야, 이거 찌기네. 내놔. 가만 가만 스탑. 에헤이. 안 움직이면 안 아팠을걸. 괜히 움직여가지고 죽었잖아 쟤는. 저 전개를 오토바이도 달 수 있나? 오토바이에 달면 개맛있겠는데? 또 그 보라색 돌이 이백오십 개인가 있으면 집에서 무기 하나 더 뽑을 수 있고. 근데 몇 개 있지 지금?
킬러볼트의 대회.
어디서 봐야 되지?
어... 백사십일 개?
우승하면 킬라볼트와 잠을 잘 수 있어. 여자가 목숨을 걸고 배틀로얄에 참가하는 이유야 많겠지. 돈, 명예, 사람의 얼굴을 녹여버릴 수 있는 총. 하지만 킬라볼트와의 동침은 절대 보상이라고 할 수 없어.
<clears throat>
아, 킬라볼트에 대해 한 가지 경고할게. 녀석이 입을 열 때마다 방아쇠를 당겨버리고 싶거든. <laughs> 무슨 말인지 알지? 그리고 조만간 그렇게 할 거야.
냄새가 나나봐. 입냄새가 나나봐. 십이 레벨인데 아직 못 끼고.
난 이 쇼가 정말 좋아. 역대 최고의 배틀로얄이야.
혹시 네가 와줬으면 했어. 경연에 참가할 생각이야? 응?
얘가 킬라볼트야?
당연하지. 나 대신 싸워줄 용사를 데려왔어. 게다가 연결 전에 약간의 충전 시간이 필요하거든.
아, 벌써 간질간질한걸? 편파성을 띠면 안 되겠지만 짜릿한 느낌은 어쩔 수가 없어.
<clears throat>
사랑해요, 킬라볼트.
억만장자와의 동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규칙은 간단합니다. 각 참가자에게는 토큰이 주어지고 네 개. 좋아, 볼트 대장, 게임을 시작하지.
뭐 뭔데요? 갑자기?
네가 최선을 다할 동안 킬라볼트의 코드를 영원히 잘라버릴 방법을 찾겠어. 나중에 바에서 보자고.
뭔데? 아, 토큰 수집? 확인. 이지.
이봐, 목시 친구. 이렇게 치명적인 모습을 침대에서도 보여줬으면 해요.
난 남자 안 좋아한다.
언젠간 녀석의 때가 오겠지만 그가 상상했던 모습은 아닐 거야.
아이 거기 물 준비는
얘는 내 로봇만 있어도 다 잡겠는데?
하고 가라.
이 주물하고 땡겼을 때 터지는 건가? 아, 아 쏘면 세 방향으로 퍼지는구나. 어? 아닌데? 뭐지? 이게 좀 열받았을 때 무기가 열받았을 때 쏘면 퍼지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 한번 봐봐야겠네 이따가.
너무 단단해서 깰 수가 없고.
목시의 친구를 보니 블러드 하운드가 떠오르는. 네가 이기면 목에 전기 충격기를 채워야 할 수도 있겠어. 걱정하지 마. 나도 같은 거로 착용할 테니. 음.
으, 깜짝이야. 으, 으, 예스.
켈라볼트의 페이스에 휘말리면 안 돼, 볼트 헌터.
아, 졸라 놀랐네. 어이씨.
여러분은 네 명의 참가자들이 나 킬라볼트와의 하룻밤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는 억만장자와의 동침을 보고 계십니다.
아, 뒤지게 놀랐네 진짜.
오늘은 섹시한 미스 목시를 위해 싸울 볼트 헌터를 포함해 라인업이 무척 화려하군.
이게 뭐가 있니? 뭐 떠있긴 한데.
나와 사귈 때 켈라볼트는 그냥 캐니스였어. 나에게 차이고 멘붕에 빠졌지. 그러더니 몸을 불리기 위해 전해액을 마시기 시작했어. 녀석의 충전 상태를 약화할 방법이 필요해.
<clears throat>
그래서 말인데 목시에게 배터리를 몇 개만 가져다 주겠어?
배터리 세 개 모으기. 여기 밑에 떨어지면 여긴 죽을 것 같고. 내 몸에 맞고 폭탄 튕겨나갔다 이 새끼야.
이제 쉬어라.
내 몸은 말랑말랑.
네 사냥은 끝났다.
어, 여긴데?
목시의 동료들이 참가자 중 한 명을 찾고 있습니다. 보아하니 데스매치가 성사될 것 같군요. 시가 치명적인군요. 당신은 걸어다니는 시와도 같군요.
가만히 엎드려 있으면 내가 더 이득이지.
목시의 친구가 판도라의 발가락 없는 트루디와 싸울 것 같군. 비록 발가락 세 개가 없지만 싸울 때는 미치광이로 돌변하지.
발가락 없는 트로디?
지켜보겠다, 트루디.
아, 다이조브! 나도 로켓 있어.
분위기가 달라졌어.
야, 로보사! 로보사! 나, 나 조졌다, 야. 아, 이 새끼야, 살려줘라! 나 소생 스킬 안 찍어놨나?
뉴유를 사용하면 인생담에 대한 모든 권한이 하이페리온에 넘어가.
가만히 있어보소. 소생이 이거였나? 아... 부활시키려고 시도를 한다? 최대 체력을 아, 아, 지속적으로 체력을 회복. 최대 체력 증가. 포인트가 두 개 있으면 공격의 쿨 다운 감소고 데미지 증가인가? 데미지도 올라가나? 데미지도 올라가고. 분노의 공격 중첩. 총기 데미지 증가?
날 막을 거라고 생각했다. 착각이.
이봐, 몽시의 친구, 나와 함께 음향을 맞춰.
아, 퀘스트 있네.
혹시 알아? 불꽃이라도 되기 시작할지.
이걸 듣고 있다면 날 좀 도와줘. 난 튜머헤드라는 정신병자에게 포로로 잡혔어. 놈은 자신의 여자친구 블러드샤인과 나를 교환하려고 해. 나를 아틀라스 병사로 착각하고 있거든. 도와준다면 후회하지 않을 거야. 튜머헤드의 은신처로 찾아와. 지하철 터.
야, 뭔데 저거?
역할을 원한다면 열심히 싸워라. 그래, 나도 무슨 의미인지 알아. 이미지를 바꾸고 있지.
네임드 같은 애가 방금?
네 죽음이 예정돼 있어.
얘네 잡으려면 전기총이 있어야 되는데. 전기총이 전기 속성이 하나도 없나 지금? 그거 다 버렸나 보다. 그럼 차라리 이렇게 끼는 게 낫겠는데? 일 번이랑 이 번만 쓰면 되고. 이게 재장전하면 <coughs> 탄을 날, 아니 총 날려서 탄 터지고.
여러분, 방금 듣는 거 봤어요? 총알 한번 쏟아보라고 경쟁자들아. 승리하면 완전 무결한 황홀경을 맛.
볼 수 있을지니? 기억하세요. 네 개의 토큰을 전부 모으는 참가자가 나와 뜨거운 밤을 보내게 됩니다. 목시 친구가 흩뿌리기 기법을 시전하는 모습을 보세요. 끔찍하죠? 분위기가 점점 뜨거워지네.
흩뿌리기 기법이 뭔데?
벌써 막 흘리고 다니지는 말라고. 뒤풀이가 남아있으니까 말이야.
위대한 볼트가
오, 목시의 친구가 제대로 쓸어버리는군.
<clears throat> 불 붙으면 그냥 끝났다 생각하고 다음 거 보러 가고.
특별검급 장소에
여기 위에 뭐가 있는데? 더 올라가야 되는데?
기계 샐러드를 먹어봐. 아, 오이도 잊지 말고.
내겐 해체가 어울린다.
토큰을 챙겨봐. 열렬하게 쓰다듬어 줄게.
토큰!
어, 돼지 같은 놈.
여기 밑에 쪽에 뭐 있고 아래로 내려가거나 여긴 쓰고 가야지.